그, 음? 추운 거 아니야, 재인이?
어?
슈, 어, 음. 곰돌이 좋아요. 자, 이제 봐봐. 호랑이도 왔고, 곰돌이도 왔고. 아잉.
<laughs>
음.
재인아, 호랑이도 안아줘. 아이, 곰돌이. 아이고, 어디가. 아이, 따끈따끈해. 맞지? 따끈따끈. <laughs> 따끈따끈해. 호랑이 안아줘, 호랑이. 얘 호랑이 안아줘. 호랑이 안아. <laughs> 호랑이 안아줘. 아유, 좋아. <laughs> 아, 너 수건 가지러 갔어? 어, 우리 재인이는 강아지야. 수건을 저렇게 입에 물고. <laughs> 오구구. 다행이다, 재인아.
어, 어이구, 괜찮아.
머리 안 박아서.
아이고, 괜찮아. 아이고, 아이고, 괜찮아. 아이고, 아이고, 놀랬어, 놀랬어, 놀랬어. 음.